사랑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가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과 너희 중에 그 이름 자체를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함 아니라. 어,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하는 말은 마땅하지 아니하니 오히려 마땅 어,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성령의 것을 알거니와 오정 오정 어, 너희도 성령의 것을 알거니와 어, 어, 너희도 성령의 것을 알거니와 어, 음행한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우상 곧 우상숭배자는 곧 우상숭배자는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느니라. 어, 누구든지 너 누구든지 너희를 어, 누구든지 너희를 어, 속여 누구든지 너희를 어, 누구든지 어떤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너희로 말미암아 하나님 진노가 불순한 아들들 가운데 임하니 너희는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어, 어, 너희가 전에 어둠이더니 이젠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어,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 어, 진실함에 있느니라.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음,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음, 어, 주를 기쁘시게 할 방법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음, 어, 열매 없는 어, 너희는 열매 없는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어, 그들이 어, 그들이 은밀하게 하는 일들은 상상 어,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한 것들은 다 빛으로 말미암아 빛으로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다 빛이라. 어, 어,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어, 잠자는 자여 어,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그 잠자는 자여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어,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추시리라. 어, 그러므로 누구 어, 어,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음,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어, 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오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오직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하는 것이니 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하는 것이니 어, 이는 방탕하는 것이니 오직 하나님의 성령 오직 오직 하나님의 성령에 오직 하나님의 성령에 어, 오직 하나님의 성령에 어, 어, 오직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오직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어, 시와 찬송과 신양 노래로 서로 어, 시와 찬송과 신양 노래로 어, 서로 화답하며 어, 너희 맘을 그리스도께 어, 그리스도께 노래하며 찬송하라. 노래 너희 맘을 그리스도께 노래하며 찬송하라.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어, 항상 아버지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어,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 복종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음, 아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고 어, 주께 하듯 하라. 이는 어, 이는 어, 주께 하듯 하라. 어, 이는 어 어, 이는 어, 남편이 아내의 머리되며 그리스도께서 그의 머리된가 음, 그리스도께서 그의 머리된 것 같으니 어, 그리스도께서 그의 머리된 것 같으니 어, 그는 몸의 구주시라. 그는 그는 그 몸의 구주시라. 그는 그 몸의 구주시라. 어, 그, 어, 그, 그, 어, 교회가 그리스도께 어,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께 하듯 그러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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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가 그리스도께 하듯 아내들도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 이는 주 안에 어, 복종할지니라. 어, 남편들아 자기 아, 자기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가 사랑하사 자기를 어, 자기를 주신과 같이 자기 어, 자기를 주신과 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어, 어, 영, 어, 자기 앞에서 영광 어, 자기 앞에서 영광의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히는 것이나 이런 것이 없, 없이 흠이 없고 거룩하게 어, 흠이 없고 거룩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남편 어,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를 사랑하기를 자신 자기 사랑한가 자기를 사랑하는 것과 같이 하라. 어, 자기를 어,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자기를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어, 어, 그러므로 누구든지 어, 그러므로 언제나 자기 어, 자, 어, 그러나 언제나 자기 어, 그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어, 그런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어, 그러므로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어, 어, 미워하지, 않, 미워하지 않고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어, 어, 교회에서 교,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어, 하나니 그리스도 어, 교, 어, 교, 그리스도께서 교회 하신과 같이 하나니 어, 함과 같이 하나니 음. 우리는 우리는 그 몸의 지체 우리는 그 몸의 지체라. 어, 어, 그 어떤 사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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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그 몸의 지체라. 어, 사람이 그 부모를 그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서 한 지체가 둘이서 한 지체가 될지 어 둘이 어 둘이서 한 지체가 둘이서 한 육체가 어, 될지니라. 그 둘이서 한 육체가 될지니라. 이 비밀이 크도다. 어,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어, 누, 어 누구든 어 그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남편을 그러나 그러나 너희 그러나 너희도 각각 어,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를 사랑하며 어, 자, 어, 자기 아내 자기 아내를 사랑하기를 자, 어, 자기를 사랑하는 것과 같이 하고 어, 아내 아들도 자기 아, 아내들도 자기 남편에게 남편을 존경할지니라. 아멘.